자, 그 다음 구 좀 합시다. 음, 여기까지 했었죠. 그 다음에 자, this was, 네 번째, this was the end of the very first day. 그건 바로 첫 번째 날이었다. 다시 한번요. This was the end of the very first day. 그런 말입니다. Then God said, 하나님 말했습니다. I'll divide the water. 난 물을 나누겠다. 아, divide는 물이죠. 그러니까 물을 나누겠다. 그런 말입니다. He separate water in the clouds above from the water in the ocean below. 자, 그러니까 대양 밑에 있는 물에서부터 그 구름 위까지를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물을 있는 물을 분리하겠다 그런 말이죠. 다시 한번 그런 분리합니다. 물을 어떤 건가? In the clouds. 어떻게요? 어떻게 물 위에 있는 그 구름의 물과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바다의 물을 분리하겠다 그런 말입니다. He called space. 그는 공간을 between them, 그들 사이에 있는 공간을 sky, 하늘이라고 불렀습니다. 다시 한번요. He called space. 그 공간, between them, 그들 사이에 있는 공간을 하늘이라고 불렀습니다. But this was the end of the second, 두 번째 날입니다. 다시 한번요. 그것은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말했어요. 내가 물, 물을 나누겠다고. 그는 분류했습니다. 물, 구름에 있는 물, 그 위에 있는 구름의 물이죠. 어디서, 그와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바다의 물을 나눴습니다. 그래서 he called the space, 그 공간, 그들 사이의 공간을 sky, 하늘이라고 불렀습니다. This was the end of the second day입니다. 두 번째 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